다 먹었지만 초밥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, 박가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오랜만에 초밥 먹방을 해보도록 해요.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. 요거는 미니 우동이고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한 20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샐러드도 있고 밑반찬도 줬거든요 여러분. 뜯어 뜯어 요렇게도 줬어요. 누나 살쪘어요? 그런데 누나 살쪘어. 나 오늘 먹방을 뭐지? 초밥 먹방이라서 이거 머리 했는데 머리띠 일부러 썼어. 약간 이라사이마세 이런 느낌으로다. 이거 뭘까? 이거? 참치인가? 연어. 연어. 나 되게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먹. 제가 좋아하는 장어.
쫄깃쫄깃.
너무 맛있다. 락교. 락교? 먹방할 때 원래 조용함? 말해도 돼요. 먹는 데 집중해서.
와, 계란말이. 계란말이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? 오늘 계란말이 옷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거 계란말이. 계란말이 맛있어. 조개. 조개. 살쪘어. 엄청 살쪘다. 엄청까지는 아니에요. 아니, 먹고 있는데 살쪘다 그래요. 그 뭐냐? 어? 그 설날에 엄마가 너무 많이 맛있는 거 줘서 적게 냈다 막. 와, 간새우, 새우도. 오, 한우, 한우, 한우. 왜 보통 몇 개 먹어요? 와, 이거 맛있다. 연어. 연어. 생각보다 먹방을 잘 졸라 맛있게 먹는다. 내가 진짜 먹방 유튜브 할 뻔했어. 하정 왜? 새우. 우동 국물. 맛살. 역시 연어. 맛살 별로 좋아하지 않아.
문어. 문어가 약간 불맛 나는 게 약간 불맛 향. 맛있어.
사진 찍어요.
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 한우. 와, 미쳤다, 한우. 자, 이제 참치. 와, 한우 진짜 맛있어. 한우 진짜 내 스타일이야. 참치. 한우. 한우 미쳤다. 자, 이제 여러분 참치. 메인. 참치. 여기 자잘하네. 광어. 근데 사실 다 먹었지만 초밥 진짜 초밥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. 저는 진짜 그 쌈 싸 먹는 거 이런 거 정말 배고프면 먹는 정도? 나 진짜로. 아, 진짜는 초밥 잘 안 먹잖아. 그죠? 그리고 또 막 김치 이런 거 진짜 하나 남았어. <laughs> 아니 진짜. <laughs> 아니 별로 이렇게 즐겨 먹진 않아요. 저는 초밥 먹을 거면 다른 거 먹어 진짜. 초밥 <laughs> 진짜 잘 안 먹어요, 여러분. 싹 다 먹었다고. <laughs> 아니 진짜로 여러분.
미워요.
이거는 진짜 먹고 싶어 먹는 게 아니라 튀김을 잘하나 안 하나. 바삭한 식감, 많은 기름. 괜찮네요. 적당하네.
또 시키라. 뭐 먹지? 하단에 전설이 그냥 사자 같네. 그런데 네 얼굴. 죄송해요. 이거 넣지 마세요. 알았죠? 잘 먹고 왜 그래? <laughs> 어? 이거 하이라이트로 넣는다고? 아, 진짜. 정말.